H L O Hello O Hello Hello. 블랙캣입니다. 는 여기. 어, 골마 터졌어 이것들. 으아, 비리비리해졌어. 하. 뭐지 이건? 뭔 일이 생긴 거지? 에어. 에, 뭐. 으, 색깔이 반전이니까 완전 안 익숙해. Shit. 빰! 흐. What the shit. 에. Shit. 뭐 이렇게 많아? 아. 어. 대박. 어, 대박. 대박. 레알 대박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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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왠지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안 좋아. 매우 안 좋아. 이거 뭐야? Hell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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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뭐야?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. 어? 뭐지? 뭐지 이거? 이건 뭐지? 때릴 수 있나? 못 때려. 어. Shit. Holy. Yep. Yep. 이런 게 먹힐 리가. Dwarf! 나도 박혔단게. 나도 박혔단게. 나도 박혔단게. Hello. Hello. 나도 박혔어요. 까륵. 에. 아, 뭐 없나? 하. 잠깐 이 상태로 나가보자. 느려. 매우 느려. 속도가 매우 느려. 우와, Flow. Flow and flow. Flow and flow. 까릉. 못 먹혀. 이거 절대 못 버텨. 너무 느려. 매우 느려. 이거 어떻게 나가? 너무 느리잖아 이건. Hell yeah.
넌 뭐 없어? 허.
와야 이기는 거 아니야?
그냥 폰. 폰이란 게. 내가 바로 폰? 하? 때려? 왜 둘러싸여 있어? 왕따야? 아? 왕따야? 왕따냐? 까락? 흥.
무릎 들고
빰! 네. 여긴 어디란게. 아우. 흐프. 허? 너 그냥 패스할래. 느낌이 안 좋아. 매우 안 좋아. 는? 는? 입장! 어? 아. 어? 오. 오, 밝아졌다. 바람. 빠라바라밤. 에. 이번에 이거 골라 터졌어. 이건 또 왜 반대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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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왜 골마 터졌어, 이것들. Shit. They are shit. Holy crap. 엽. 빠라바라밤. 빠라바라밤. 빰. 그니까 여기였지. 다른 데는 뭐 없어? 어. Yep. Yep. Hell yeah. 하. 빠. 넌 신경 안 쓴다. 메롱, 메롱이지롱. 으, 으, 아. Hell? Sorry. Hell? Hell yeah. 에, 도대체 뭐냐고 이거는. 너무 신경 쓰여. 뭐 없나? 여기가 매우 수상해. 여기가 매우 수상해. 뭐 없어? Hello? 응.
덜. No. 빠라바라밤. 반대로 없네. 반대로 없어. 아. Shit. Heartbeat. 부부. 부부. 나랑 깨. 나요. 예. 빰. 어. Hello? Hello? Huh? What is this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나 이거 처음 보는데? 뭐지? 뭐지? 이건 뭐지? 내 탐색력은 그러, 역시 그렇게 똥이었구나. 왕. 빠라바라밤. 빠라바라밤. 빰. 오, 오, 오. 빠라바라밤. 에, 너무 여기서만 골마 터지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Hello? 아무도 안 계셔요? Hello? Anybody even here? Hello? Hello? 에. 에. No. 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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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요. 어? 어? 이렇게는 안 되는 건가 보네. 얍. 얍. 헤. 아, 그 전에. 아... Heartbeat. 이 위는 원래 뭐였지? 막혔다. 막혔다. 그냥 막혔다.
어, 털컬. 아, 원래 여기. 하. 우로츠키, 마루츠키. 나, 아. 하. 빰. 빠람. 빠라바라바람. 빠라바라밤. 빰. 아, 그래. 이렇게 쭉 올라가면, 그래, 여기. 뭐야, 여긴. 어? 전투장? 어? Hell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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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? 야프. 아. 따 따라라란. 아, 뭐 없나? 뭐 있을 것 같은데. Hello. Hello, hello. 어. 폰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어, 여기 아닌가? 폰이 여기 있는데. 아, 내 놈은 진짜로 정녕 무엇도 아닌 것이냐냐. Hello, hello, hello. 때려도 돼? 때려도 돼? 응? 너희들 뭐 없어? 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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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없어? 어, 이게 뭐야. 별거 없잖아. 그러면. 어. 빠라바라바. 아우, 진짜. 뭐 없는 거네. 네, 뭐. 랩.
흥. 야, 꽝꽝! 응, 개뿔. 쉣. 아. 빰! 빠람. 빠라바라밤. 빠라바라밤. 밤. 뭐 없나?
전기 전기냥 인간은
아우, 진짜 왜 또 여기야?
보는 걸로
뭐 변한 거 없어? 응? 변한 거 없어? Nothing effect?
같은 사람이라.
이펙트 없나요? 아. 어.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